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 아위위위위위, 아우, 피, 피카.
안녕하세요. 국어와국어입니다. 자, 오늘은 축약에 대해서 공부할 겁니다. 자음 축약, 모음 축약. 자음 축약을 다른 말로 거센 소리 되기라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한 친구를 데리고 왔습니다. 자, 오프닝에서 한번 봤죠? 이 친구입니다. 자, 이 피카츄가 평상시에는 굉장히 온순해요. 그래서 털도 부드럽고 그런데, 아, 얘가 한번 화가 나면 백만 볼트의 전기가 흘러요. 그래서 털이 굉장히 거칠어집니다. 그래서 피카츄의 어떤 털? 거친 털, 피카츄 털. 그거 한번 공부해 봅시다. 자음 축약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고고!
바로 공부합시다. 자, 우리는 지금 음운의 변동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어요. 음운의 변동에는 교체, 축약, 첨가, 탈락이 있는데 그 중에 축약, 축약 중에 자음, 축약 공부해봅시다. 자음 축약을 다른 말로 거센 소리 되기라고 해요. 거센 소리가 뭐죠? 피카츄 털. 자, 배웠죠? 피카츄 털. 피카츄 털. 얘가 굉장히 거칠옵니다. 거칩니다. 그래서 거센 소리예요. 거센 소리. 거센 소리를 다른 말로 격음이라고도 하는데, 그래서 자음 축약을 다른 말로 거센 소리 되기 또는 격음화라고 하죠. 자, 그러면 언제 거센 소리가 되느냐? 안울림 예사소리. 자, 미리 자음 체계를 그려놨습니다. 자, 요 표 익숙하죠? 모자 쓰고 눈, 코, 입 있는 거. 자, 요 비읍, 디귿, 기역, 지읒이. 비읍, 디귿, 기역, 지읒이 히읗을 만나게 되면 거센 소리가 됩니다. 비읍은 피읍이 되고요. 디귿은 티읕, 기역은 키읔, 지읒은 치읒으로 변하게 돼요. 자, 이것을 자음 축약이라고 하는 거죠. 비읍, 디귿, 기역, 지읒이 히읗을 만났을 때, 자, 히, 이때 히읗은 뒤에 와도 상관없고요. 앞에 와도 상관없습니다. 자, 두 개가 하나가 되죠. 피읍, 티읕, 키읔, 치읒 변합니다. 자, 예를 들면 국화. 기역이 히읗을 만났죠. 자, 그렇게 되면 국화 이런 식으로 변하게 되겠죠. 좋다. 히읗이 디귿을 만났네요. 좋다 변합니다. 마르고 닳도록. 자, 애국가입니다. 닳도록.
달, 토, 로. 자, 이런 식으로 자, 비읍, 디귿, 기역이 지읒이 히읗을 만나면 두 소리가 하나로 변하죠. A 플러스 B는 C가 됩니다. 두 음운이 합쳐져서 제삼의 음운으로 바뀌는 현상, 자음 축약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모음 축약으로 가봅시다. 자, 모음 축약입니다. 자, 이번에는 모음 축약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자, 모음 축약은 다른 말로 이제 음절의 축약이라고도 하는데요. 자, 두 음절이 한 음절로 줄어듭니다. 자, 제가 미리 표를 그려놨는데요. 자, 단모음, 단모음표를 그려놨어요. 자, 요거 기억하고 있죠? 자, 예를 들면, 아이가, 아이가 에로 줄어든다든지, 오누이가 오뉘로 줄어드는 경우, 사이가 새, 보이다가 되다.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줄어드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아이, 단모음이에요. 단모음입니다. 단모음이에요. 어? 두 개의 단모음이 하나의 단모음으로 변했죠. 두 음운이 합쳐져서 제삼의 음운으로 바뀌었습니다. 모음 축약이에요. 두 음절이 한 음절로 줄어들었죠. 우하고 이가 위라는 단모음으로 변했습니다. 모음 축약입니다. 아, 이가 에로 변했죠. 그 다음에 오, 이가 외로 변했어요. 하나의 음운으로 변했습니다. 두 개가, 두 개의 모음이 하나의 모음으로 변했어요. 어떻게 됐죠? 줄어드는 거죠. 축약입니다. 까지 보면 뭐 요것도 자음 축약과 별다른 차이가 없어 보이죠. 하지만 모음 축약은 단순한 게 아닙니다. 자, 반모음화 현상, 반모음 첨가 현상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자, 요게 또 축약하고 헷갈릴 수 있습니다. 자, 그거를 구분할 줄 알면 굉장한 실력을 지니게 되겠죠. 자, 한번 그거 살펴봅시다. 자, 아까 모음 축약과 한번 비교해 봅시다. 반모음화 현상이 있어요. 자, 그림을 그리다, 그리어가 그려가 됐다고 칩시다. 자, 여기도 모음 축약일까요? 이거는 경우가 좀 다른 것 같지 않나요?
이와 어가 여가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여는 이제 이중모음이라고 배웠어요. 이중모음은 반모음과 단모음의 결합으로 이루어졌죠. 이 여는 반모음 이와 단모음 어로 이루어진 이중모음이에요. 자, 그렇다면 어는 그대로 왔습니다. 하지만 이 이는 줄어드는 게 아니라 반모음 이로 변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이거는 축약이 아니라 오히려 교체 쪽으로 가야지 타당한 것이 되겠죠. 자, 이런 현상들 주, 주다의 주, 어가 주어. 워도 단모음이 아닙니다. 단모음이 아니라 이중모음이죠. 자, 우리는 반모음 이에서 시작하는 이중모음 야, 예, 여, 예, 요, 유, 의. 그 다음에 반모음 오와 반모음 우에서 시작하는 와, 외, 워, 외. 이 이중모음을 배운 적이 있어요. 자, 워는 반모음 우와 반모음 우와 단모음 어의 결합으로 이루어진 이중모음이다. 그렇다면 단모음이 이중 반모음이 된 거죠. 반모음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반모음으로 변한 반모음화 현상이 되겠죠. 줄어든 게 아니라요. 아까 아이가 에 된 거는 단모음 단모음이 제삼의 단모음 에로 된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축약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 이런 그리어가 그리어 된 경우에는 이거를 축약으로 보기에는 좀 곤란하겠죠. 왜? 두 음운이 합쳐져 제삼의 음운으로 변한 게 축약이기 때문이죠. 자, 이번에는 반모음 첨가입니다. 자, 말 그대로 첨가는 새로 생겨나는 거죠. 첨가. 자, 예를 들면 꽃이 피다 할 때 피, 어가 피어로 발음되면 별 상관이 없겠지만 피여로 발음이 된다면 실제로 표준 발음으로 인정합니다. 자, 이 피여로 발음되면 자, 여기에 나타난 현상은 어떤 현상일까요? 자, 피여는요. 피여는 이중모음 여가 쓰였어요. 이중모음 여는 반모음이 플러스 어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는 그대로 왔죠. 이는 그대로 왔지만 여기에서 어는 이렇게 오고 없었던 이 반모음 이가 새롭게 생겨난 겁니다. 새롭게 생겨났기 때문에 첨가가 되겠죠. 반모음 이가 첨가가 됐습니다. 자, 똑같이 되다의 돼, 어가 되어로 발음이 된다면 반모음 이가 새롭게 생겨난 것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반모음 첨가가 되죠.
자, 정리합시다. 자, 축약에는 자음 축약, 모음 축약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모음 축약의 경우에는 이게 모음이 축약이 됐는지 반모음화로 됐는지 반모음이 첨가됐는지 구분할 필요가 있겠죠. 자, 오늘 축약에 대해서 공부했는데요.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공부한 내용은 축약이었죠. 우리는 음운의 변동 중 축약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자음 축약과 모음 축약. 자음 축약은 다른 말로 거센소리되기, 모음 축약은 음절의 축약 또는 반모음화로 설명이 된다고 배웠죠. 자, 오늘 배운 것도 머릿속에다 저장합시다.
나는 왜 출연 안 시켜주냐고!